그래서 반갑습니다. 자, 네, 일단 오늘 한번 볼게요. 팔월 육일자죠. 팔월 육일자 어제로 저희가 종배를 수젠텍, 휴니드, 빅텍, 지에스이 네 종목을 했습니다. 네 종목 했는데 수젠텍이랑 빅텍은요, 제가 알기로 한 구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와줬고요. 당연히 뭐 정리가 됐겠죠. 됐고, 휴니드랑 지에스는 들고 있습니다. 들고 있고, 종가 베팅을 해도 큰 갭이 안 뜨거나 해도 그냥 들고 가셔도 돼요. 왜냐? 추세가 살아있고 재료가 좋잖아요. 그 때문에 휴니드랑 지에스는 저희가 아이가 들고 있고요. 오늘자로 또 화성밸브를 종가 베팅했습니다. 자, 분봉 휴니드 한번 볼게요. 얘는 그냥 다른 거 없습니다. 종가가 이쪽이었죠, 어저께. 어, 종가가 이쪽이고 오늘 저가가 이쪽입니다. 그냥 얘는 그냥 큰 상승 큰 하락 없이 요런 박스권에 머물고 있기 때문에 굳이 얘는 뭐예요? 방산주, 전쟁 방산주인데 굳이 뭐 재료가 재료가 살아있는데 육 일날 종가 베팅해서 오늘 큰 갭이 안 뜨더라도 안 파셔도 됩니다. 예, 안 파셔도 되고, 제 영상 보시는 분들요, 충분히 지금 시세가 아직까지 안 나기 때문에 텔레그램에 들어오셔가지고요, 같이 하시면 된다. 자, 플러스로 휴니드는요, 오늘 뭐예요? 지정 예고였죠. 이거는 오늘 하루입니다. 내일 풀려요. 그래서 슈팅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 자, 지에스도 마찬가지죠. 어저께 종가가 이쪽이고 오늘 저가죠. 제가 더 떨어지면 추가 매수를 한다고 했는데 큰 낙폭이 없었습니다. 얘도 그냥 이러다가 그때 얘도 끝에 서서히 말아 올리더라. 그러다가 저희가 오늘 화성밸브를 또 종가 베팅했습니다. 화성밸브는 뭐예요? 시추 쪽의 대장이죠. 그러다 오늘 좋은 뉴스가 떴죠. 대왕고래 삼십오억 배럴 존재 확률 구십 퍼센트다 하면서 굉장히 좋은 뉴스가 떴고요. 자, 그럼 내일 우리가 어떤 종목을 봐야 되냐? 바로 이 코로나 관련주입니다. 코로나 관련주가 생각보다 시장에서 굉장히 셉니다. 당연히 지금 뭐 쿠팡 관련주도 봐야 되는데 코로나 관련주가 일단 오늘 제약바이오주가 굉장히 셌다. 자, 그래도 우리는요, 여기에서도 종목을 찾아내야 되죠. 일단은요, 수젠텍이랑요 랩지노믹스가 지금 굉장히 좋고요. 제가 봤을 때는 랩지노믹스가 지금 상당히 좋습니다. 좋고, 진매트릭스랑 엑세스바이오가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 진매트릭스는 상한가를 가도요, 오늘 거래량이 너무 안 나왔어요. 예, 너무 안 나기 때문에 엑세스바이오가 차라리 더 좋습니다. 예, 얘가 천이백억 정도 거래대금이 나와줬고요. 요런 또 앞에 또 매집이 보이기 때문에 차라리 엑세스바이오가 좋지만은 진매트릭스가 상한가를 먼저 갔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진매트릭스가 상승하면요, 또 다 같이 상승할 거고, 기존으로 제일 처음 쳤던 애들이 바로 수젠텍이랑 랩지노입니다. 예, 수젠텍이 처음으로 쳤기 때문에 좀 수젠텍의 움직임에 따라서 다 같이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같고, 자, 케이씨티씨도 오늘 좀 상승 많이 했죠. 쿠팡이 매출이 한 십조가 나왔다고 해서 굉장히 많이 상승했습니다. 했고, 케이씨티씨도 당연히 우리가 봐야 되는 종목이다. 그리고 또 방산주도 우리가 봐야 되는데, 방산주는 저희가 지금 휴니드란 종목을 지금 들고 있죠. 들고 있고, 자, 제가 이쪽에 보시면요, 각 테마의 대장주들이라고 썼죠. 재건주의 제일 센 놈 에스지랑 해리스 대만 관련주, 우리바이오, 요거 두 개도 무조건적으로 이 두 종목도 무조건적으로 보셔야 된다. 자, 장세가 좀 굉장히 좀 힘들죠. 힘든데 저희는 어땠습니까? 칠월 달이랑 팔월 달에 굉장히 수익률이 좋았죠. 정말 다른 종목 할 필요 없고요. 저희가, 예, 저희가 보는 종목 하시면 돼요. 예, 다른 거 볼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가 보는 종목 하시면 되고요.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그냥 하시면 돼요. 하시면 되고, 이런 힘든 장에서는요, 혼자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예, 절대로 안 되고요. 저희같이 좀 숙련된 사람들은 같이 하셔야 된다. 자, 어떻게 저희가 누적 수익률이 이백오십 퍼센트 나왔는지 한번 짧게 한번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텔레그램 입장하는 방법까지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이십삼 일날 오성첨단 소재입니다. 자, 칠월 이십삼 일 오성첨단 소재 가격은 종가 베팅 하시라. 자, 칠월 이십삼 일 종가가 천팔백팔십 원이죠. 이때입니다. 이때. 자, 이때 맞고 삼십육 퍼센트나 급등을 했고요. 자, 십팔 일 한국석유입니다. 자, 십팔 일 한국석유 또 종가 베팅이죠. 자, 십팔 일 종가가 만 칠천육백사십 원이죠. 자, 만 칠천육백사십 원. 자, 요 맞고 또 삼십오 퍼센트 지금은 또 급등 중이죠. 예, 지금 전쟁이 심하기 때문에 급등을 하고 있다. 계속 사태가 심각해지면요, 한 번 더 눌렸다가 다시 또 전고점을 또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 자, 한전산업, 에스와이스틸텍스, 라파스, 화성밸브인데, 자, 아까 전에 종목들이랑 얘네들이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뭐예요? 바로 이 대장주들이다. 대장주. 바로 이 대장주고요. 테마가 굉장히 세고요. 재료가 세고, 어, 재료, 그리고 뉴스도 세다. 시장에서 인정받은 테마, 재료, 뉴스, 대장주만 매집을 합니다. 이래야지 오늘 같은 날 장이 빠져도 주가가 버팁니다. 아시겠죠? 자, 십일 일 한전산업 나갔죠? 그 이후에 이십오 퍼센트 급등했고요. 십팔 일 날은 에스와이스틸텍 추천드리고 그 후에 이십 퍼센트나 급등했고요. 이십이 일 날 라파스, 이 라파스도 추천드리고 그 이후에 이십삼 퍼센트 급등했고요. 화성밸브도 뭐죠? 시추 쪽 대장이죠. 시추 대장. 자, 칠월 이십사 일 날 나가서 그 이후에도 이십일 퍼센트 급등하더라. 이렇게 해서 칠월 달에 제가 알기로 한 스물다섯 개에서 한 서른 개가 나갔습니다. 근데 이거 다 보기에는 예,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고요. 토탈적으로 한 이 정도가 나가서 최고 수익률 누적이 한 이백오십 퍼센트 돼요. 자, 이렇게 무조건 시장에서 인정받은 테마, 재료, 뉴스가 있어야 되고 이슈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거기서도 걸러내는 작업을 통해서 무조건 뭐 대장만 한다. 대장만. 아시겠죠? 현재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요, 자, 왼쪽 방이 단타 단기입니다. 예, 왼쪽 방이 단타 단기고 오른쪽 방이 스윙주. 일주일에 막 한 개, 두 개 좀 천천히 하는 스윙주고요. 자, 왼쪽은 단기 단타, 오른쪽은 스윙이다. 자, 영상 하단 밑에 단기방, 스윙방 링크 두 개, 두 개씩 제가 올려놨습니다. 그거 타시고요. 입장만 해주시면 되고요. 전부 다 무료니까요. 같이 한번 참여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정말 장세가 너무 힘듭니다. 너무 힘들고 너무 어렵습니다. 자, 이럴 때는요, 무조건적으로 대장주만 무조건 단기 단타로만 접근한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